안녕하십니까. 인테리어 진심남자 인앤아웃 대표 조영민입니다. 금일 신도림 차 아파트 인테리어 공사 들어와 있는데 철거부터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이천사 년이니까 벌써 이십 년 됐잖아요. 근데 이십 년이 조금 넘은 아파트예요. 예전에 불법으로 확장을 해놓은 부분이어서 어, 난방공사까지 돼 있는데 이슈가 뭐냐면 확장공사하면서 하단부에 사춤이 안 들어가 있어요.
아예 없어요?
예, 이렇게 되니까 저 안쪽에 있는 목자재라든가 이거 다 썩어가지고 물이 습이 많이 찼었죠. 저러면 이제 여기 냉기가 치고 들어오거든요. 사춤이라는 거를 안에다가 아이소핑크, 어, 단열재를 넣고, 그 다음에 바깥쪽에 다시, 어, 콘크리트로 해가지고 메꿔주셔야 되는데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러니까 자꾸 결로가 차고 춥다고 하는 이유들이 바로 이런 데 있습니다. 그러니까 복도벽에 보시면 단열공사 하나도 안 돼 있어요.
아, 거기도 하나도 안 돼 있었어요?
네, 여기가 복도벽이잖아요. 그러니까 구조물이 하나 있었는데 그걸 지금 철거했더니 아무것도 없어요.
네.
철거를 하고 나서 이렇게 발견이 되니까 이런 부분들 없애기 위해서는 어, 단열 시공을 해준다는 걸 기본 원칙으로 좀 삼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부분들 확장되어 있는 부분들 사춤 안 돼 있고 단열공사 안 돼 있으니까 당연히 춥겠죠.
네.
결로 차고. 네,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. 여기 이 아파트는 날개벽이 철거가 안 돼요. 내력벽이라서. 확장공사 하셔도 날개벽은 철거 안 됩니다. 이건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하단 보시면
아, 결로가 있네.
어, 결로 많이 찼죠. 네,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좀 하셔야 된다는 거죠.
네.
화장실 공간을 지금 철거를 했어요. 더덕방이 돼 있는 데입니다. 덧방에 덧방을 쳤어요. 뒤에 공간이 잘 붙어 있으니까 덧방을 친 거겠죠.
그죠.
네, 이렇게 돼버리면 나중에 문제들이 자꾸 발생을 합니다. 본드가 떨어져 있거나 붙어 있지 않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. 이런 부분 때문에 조금 철거 비용이 더 들어간다.
아,
그래서 요거를 실제 보면 두들겨 보면 다 알아요.
네.
어, 덧방인지 아니면 더덧방인지 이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 좀 확인 좀 꼼꼼하게 했으면 좋겠다. 네.
음.
그 다음에 덧방을 저렇게 쳐놓으니까 저런 상, 상황이죠.
아, 두껍네요.
그래서 보시면 어, 굉장히 두꺼워요.
어,
보시면 이 가벽 세워져 있던 자리예요. 털어낸 상태고요. 가벽을 세울 때 목공을 먼저 하고 바닥을 깔았기 때문에 이런 뭐 막 나는 현상들이 생겨요. 그래서 이런 거 할 때도 미리미리 가벽을 철거를 하고 할 거냐 안 하고 할 거냐를 체크를 해서 이런 부분들도 좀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, 벽에 있던 부분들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 루바 작업을 했었어요. 그래서 이거 팝핑짜리 이런 거 전부 그라인딩으로 날려야 됩니다. 대타타로 해가지고 에스티 그 콘크리트 못으로 가, 그 다루기 상 다 걸어서 지금 쫄대 걸어가지고 해놓은데요.
아,
그래서 요거 지금 철거할 거고요.
여기 보시면 지금 누수 천장에 지금 누수 흔적이 있어요.
아, 또 있네, 여기도.
네, 여기도 지금 물이 샜는데 어디서 샜는지 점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고객님 오시면 다 말씀드려서 우리 집에서 해결할 수 있게끔 말씀드릴게요. 요번에 고객님하고 지금 미팅하는 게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면, 차량을 설치를 하게 되면 좀 많이 들어올 거예요.
어, 그쵸.
그러면 이제 이 공간 어떻게 쓸 거냐를 오늘 협의를 봐야 되는데, 피트 공간에 화장실 배관, 배수 배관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데, 이 아파트, 다른 데 아파트는 이런 게 점검구가 없거든요. 근데 이 집은, 이 아파트는 점검구가 있다.
예.
근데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피트 공간마다 다 점검구가 있어요.
어, 신기해요, 그거는.
네, 이걸 잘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왜 그러냐면 건설사에서 이 공, 이걸 보고 여기서 수리를 하든 점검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물이 새는데 어디서 새는지 확인이 안 되잖아요.
아,
그러니까 점검구를 통해서 뭐 이렇게 뭐 카메라가 들어갈 수도 있고 머리가 들어갈 수도 있고 사람이 신체 일부가 들어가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아파트는 그 부분에서 좀 잘 됐다. 누수가 있었기 때문에 색깔이 다르게 지금 마루도 쪽마루를 지금 다른 걸로 시공해놨습니다.
아,
점검을 했더니 석고 상태도 안 좋은 상태예요.
어,
후석, 이게 물을 먹으면 석고가 썩습니다. 이제 앞으로는 제가 이십오 년 정도 된 아파트들은 석고 바꿔야 됩니다라고 반드시 말씀드릴 것 같아요. 밖에 한번 이십 년 넘어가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는지 보여드릴게요.
어,
일단 코킹이 이렇게 다 크랙이 가고 딱딱해지고 경화작용이 일어나고 갈라집니다. 요거 밖에 보시면 실리콘이 너무 오래돼가지고요.
어, 여기.
예, 다 크랙가 있죠.
예.
이게 누수가 돼서 흔, 샌 흔적입니다.
되면은 사실 교체해야 되는 건가요?
샤시 바꾸시든지 아니면 샤시를 안 바꾸시면 외부 크랙 간 부분에 실리콘 작업이라도 해주셔야죠. 그리고 지금 외부 단열 벽이 백십이 센티미터밖에 안 돼요. 이게 단열이 되겠냐는 얘기죠. 창호 바꾸면 누수, 저기가 결로가 더 많이 차요. 그러니까 창호 교체하실 때 이보드 이십삼 밀리미터 단열 시공 반드시 해주시고, 오 년 이상 십 년이 지나도 이 부분에서 누수가 안 되게끔 해주는 게 저희 일입니다. 집을 보러 가시면 체크할 사항들이 몇 가지 있어요. 오늘 팁 하나 말씀드릴게요. 어, 집을 매매하러 가셔서 창이 아직 쓸만하다. 그러면 창이 쓸만하다 안 쓸만하다는 거는 두께 보면 대충 아실 수 있고요. 외부도 창문 열고 외부도 한번 실리콘 코킹 상태를 보셔야 되고요. 교체를 안 하실 때는 코킹 작업을 해야 된다. 안 그러면 누수 현상이 생기니까 그거는 견적상에 넣어달라고 요청하셔야 되는 거고요. 집 점검할 때 욕실이 덧방이 돼 있는지 이거 고객님들이 아실 수 있는 거 두들겨 보면 돼요. 그러니까 또 퉁퉁퉁퉁 소리 나거나 그러면, 그 다음에 기존 타일하고 덧방을 치면 두꺼워지잖아요. 그럼 문에서 타일이 일 대일로 떨어지면 그거 덧방 친 거예요.
그죠. 아.
덧 고객님들이 다 하실 수 있어요. 요거 꼭 체크하셔서 나중에 견적 보실 때 좀 도움이, 집 볼 때도 도움이 좀 될 거예요. 그래서, 그래서 오늘은 철거 지금 공사 진행 중이니까요. 고객님들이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신도림 동아 이 차 아파트에 대해 뭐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전화 주세요. 전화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식 상에서 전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
그 천장 상태는 괜찮나요?
천장 석수가 그나마 괜찮아요.
아, 다행이네.
이십 한 몇 년 된 아파트 치고는 그 크게 썩거나 이런 누수 흔적이 많이 없어서 아직까지는 그, 그래서 조금 괜찮은 편이고요.
어.
안타까운데요. 여기도 피피씨 배관으로 돼 있어요.
아,
예전에 확장했던 부분을 일부 절제해서 깨가지고 그 안에 또 어떻게 된 상황인지를 좀 점검을 해달라고 요청을 할 거예요. 그래서 미리 이거는 제가 비용이 들어가도록 하려고 합니다. 이게 나중에라도 누수가 안 될 수 있게끔 뭐 파틀링이라도 교체를 하든지 그렇게 시행하겠습니다.
아, 예, 견적이 안 들어갔는데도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?
점검을 해야 되니까요.